자, 김민석은 미국에서 벤슨을 만나고 나서 바로 기자들 인터뷰에서 미국도 쿠팡의 이런 심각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같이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개구란 거 들켰죠? 제가 그랬잖아요. 민석이 걸켰다고. 야, 조선일보가 웬일로 이런 기사를 쓰냐. 워싱턴 저널 밴스 김 총리에게 미국 기술기업 겨냥 말라 경고. 응? 밴스 한국 정부 쿠팡 대응 완화해야. 일각 최근 논의 상당 부분 쿠팡 문제 포함. 백악관 관계자 한국이 약속 이행하지 않았다. 자, 민석이는 분명히 밴스가 부통령이 쿠팡의 이런 무도한 기업 갑질에 동의를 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김민석 인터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기자회견. 개구란 거 밝혀졌죠. 이제 미국도 이 들이 어떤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는지 이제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미국에서는 절대 먼저 기자회견을 안 해요. 일단 한국들이 씨부리게 놔놓고 한국 놈들이 떠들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 구라야 하면서 던지죠. 아예 처음부터 미국이 이야기를 해버리면은 들이 긁히는 게 없거든. 그런데 구라를 엄청 쳐놨는데 미국이 저 구라야 이러면은 엄청 쪽팔리겠죠. 그리고 어떻게 돼? 국제적으로 신뢰도가 계속 내려간다. 자, 이거는 지금 미국이 언급한 거예요. 형님들, 단순히 민석이가 거짓말했네, 미국한테 들켰네, 아이고 쪽팔려라 가 아니에요. 미국이 공개적으로 한국의 신뢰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야, 김민석이 왜 구라쳐? 쿠팡, 너네 쿠팡 건드리지 마. 앞에서는 안 건드린다고 뒤에서는 욕하고 우리 만나서는 오해다 그러고, 전형적인 중국 공산당 기들이 하는 짓을 하고 있죠. 그리고 한국은 왜 약속을 안 지키냐? 야, 돈 가져와. 방위비도 안 내고, 너네 관세 협상할 때 약속했던 200만 불도 안 내고, 그럼 뭐 어쩌겠다는 거야? 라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한다는 거는 전 세계의 뻐꾸기들에게 꽂히는 겁니다. 전 세계 뻐꾸기들이 다 이 뉴스들을 낚아서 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무엇을 경고하는 걸까요? 그것도 부통령이 직접 언급을 했어요. 이거는 뭐다? 한국의 대외 신용도가 이제는 추락하고 있다는 거예요. 즉, 한국은 입만 열면 거짓말이고 앞에서 하는 이야기 뒤에서 하는 이야기가 다르다. 들 라이어, 거짓말쟁이들이야, 구라쟁이야 라고 미국이 지금 공개적으로 한국 정부, 이재명 정부, 대한민국 국회를 공개적으로 저격을 했어요. 그런데 이런 심각한 저격에 조선일보 정신 많이 차려야겠다. 어? 한동훈 기사 쓰듯이 좀 성의껏 좀 써보지 그래. 어? 야, 한동훈 기사는 그렇게 정성껏 따박따박 꼭꼭 눌러가면서 쓰더니 이거 뭐 대충 뭐 수박 그달키야? 분석도 안 하냐? 너는 기자들은? 하기야 받아쓰기만 하는 기자들이 뭔 분석력이 있겠냐? 대가리가 꽃밭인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형님들은 밴스가 이렇게 발언해 주니까 형님들은 도파민 터지고 기분 좋고 속 시원하고 그렇죠. 이거는 형님들 도파민 터지는 소리가 아니고 대한민국 국격을 이미 정조준했다는 거예요, 미국은. 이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한국을 픽스했잖아. 컨택했단 말이야. flex했어요. 그럼 이거는 뭐다? 이제 한국이다. 우리 차례 왔다는 거예요, 형님들. 왜? 한국에 대해서 존나 디테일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하나하나 꼭꼭 찍어서 깨씹고 씹고 씹고 씹어서 30번 이상 씹어서 소화 잘 되게 꿀떡 삼키는 그 작업이야 지금. 뭔가 이제 형님들 막 뉴스만 보고 도파민만 쏟다가 제 이야기 들으니까 도파민이 더 터지죠. <laughs> 어? 야, 밴스가 저 말한 게 이제 이렇게 깊은 뜻이? 거기까지 생각 못 하신 분들 많잖아. 그냥 속 시원했지. 야, 이제 끝났다. 이놈들. 미국이 모를 줄 알았지. 그거보다 더 큰 거는 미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UN 가입국인 미국을 따르는 많은 유엔 국가들이 한국의 정책 신용도, 한국의 대외 신용도, 이 모든 게 아, 이 새끼들 구라쟁이야로 종결된다는 거야. 미국이 대한민국 신용도를 낮췄다는 거는 미국의 말 한마디면 대한민국 신용도는 또 올라갈 수 있다는 반증이죠. 미국은 한국의 신용도를 낮출 수도 있지만은 미국 말 한마디에 한국 신용도는 올릴 수도 있다는 거야. 야, 이거 형님, 이 큰 거 왔다? 이 크다 이거. 데러리사 하원 의원입니다. 오랜 동맹국인 한국의 하원 의원이에요. 경고합니다. 공개 경고를 했어요. 합의를 이행하지 않고 미국 기업과 그 직원들, 특히 콕 찍었어요. 쿠팡을 표적으로 삼는 행위는 이 의회와 이 대통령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원 의원이 공식적으로 경고를 했어요. 자, 제가 형님들에게 설명해 드렸죠. 처음에는 미국은 두리뭉실하게 넓게 이야기를 하다가 어떻게 한다? 점점 디테일해진다. 그리고 컨택을 딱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한다? 그때부터는 외교적 단어만 사용한다. 미국은 외교적으로 침묵할 거라고 했죠. 자, 형님들 잘 보세요. 미국이 실제로 움직일 때는 항상 순서가 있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첫째, 외교적 침묵. 자, 처음에 쿠팡을 때릴 때 미국 정부에서는 쿠팡에 대해서 침묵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온갖 인플루언서들이라든지 그 주위에 있는 SNS를 통해서 전직 어떤 정치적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 떠들었어요. 그리고 미국 정부는 침묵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인사 공백이 있었죠. 어디? 미 대사관 대사 대리까지 불러들여버리고 미 대사관을 공백, 쉽게 말해서 진공 상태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 비공식 보고서를 유출한다. 미국 하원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 회의록이나 그 관련 자료들을 미국 팍스 워싱턴 저널에서 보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쿠팡, 한국의 미국 기업 때리기는 도가 지나쳤다. 노동자 친화적인 한국 정부에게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겠나라는 비판 사설들도 올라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네 번째, 의회 청문회까지 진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제가 뭐랬습니까? 바로 행정부 언어를 채택하게 될 것이다. 자, 데럴 이사 하원 의원의 글을 봅시다. 자, 여기에는요, 딱 외교적인 문구예요. 우리 미국 기업을 건드리면 너네가 동맹이라 하더라도 용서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경고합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지금 형님들, 지금 미국이 장난 까는 거 같죠. 응? 이것 때문에 이제 문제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자, 민석이 사고 쳤어요, 지금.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민석이 사고 치고 왔다고. 가 한국에 와서 기자회견을 했어도 되는데 한국까지 기자단 끌고 가가지고 거기에서 우리 기자단 앉혀놓고 거기에서 국무총리 놀이 했다니까. 한국 기자단들 앉혀놓고 거기 미국 기자단이 있는 게 아니고 한국 기자단 앉혀놓고 인터뷰했던 거예요. 그런데 기자단은 안 비춰주니까 America lawyer? 무슨 믿어봤냐 이 야? 어? 임마 이거 지적 수준이 형님들 이 X이야. 아니 무슨 미국에서 American lawyer라는 말을 안 써요. Attorney란 말을 쓰지. 아, my job is American lawyer. 개핀 인정입니다. Attorney라고 씁니다. Attorney. 아, 나 변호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야. 실무에서 attorney라고 쓰지 누가 lawyer라고 써. 존나 무식한 야 이거. 알파벳도 모를 거야. 나 분명히 장담한다. 와, 이 무식한 를. 아유, 쪽팔려. 어쨌든 형님들, 데럴 이사 하원 의원도 경고를 했습니다. 누구를? 아니 봐봐, 그동안 형님들 이런 경고가 안 나왔어. 그냥 미국 정부도 그냥 입 꾹 다물고 있었단 말이야. 미국 기업들에게 너무 이렇게 하지 마라, 적대적으로 하지 마라, 이 정도 선에서 유지가 돼 있었는데 김민석이가 왔다 가고 나니까 그때부터 사건이 터진 거야 지금. 이거 김민석이 왔다 가고 나서 지금 이 사단이 난 거예요. 이 가 개구라를 친 거야. 기자회견 한다고. 마치 한국이 쿠팡을 조지는데 밴스가 동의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밴스가 뿔따고 난 거야 지금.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게 언론에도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고 있어요. 언론까지 지금 나섰어. 미국 언론까지. 이거 어떻게 수습할 거야? 결국은 김민석이가 뭐냐면은 형님들, 결국은 김민석이가 총알받이 한 거야. 총알받이 했다고. 가서 총 맞고 그냥 죽은 척 해야 되는데 긁힌 거지. 58 폭도들의 공통점이지. 이 들은 개뿔도 없는 것들이 자존심은 존나 세요. 내가 그랬잖아. 좌들은 자존심 긁으면은 긁힌다고. 그러니까 긁힌 거야. 긁혀가지고 집단에는 지 자존심 세운다고 또 가오 잡는 소리 하다가 이제 개처맞게 생긴 거야. 그런데 형님들, 이거는 제 상상이에요. 진짜 제 상상입니다. 실제로 밴스가 민석이 만나가지고 민석, 미스터 킴, 쿠팡이 그렇게 애를 먹였어 한국에서. 그럼 조져야지. 야, 쿠팡이 그런 게 어딨어. 우리나라 기업이 또 해외에 나가서 못된 짓 하면 조져야지. 야, 조져버려 그냥. 압수수색도 하고. 그래갖고 민석이가 막 밴스하고 이야기하고 나서 기분 좋아가지고 한국에서는 야야 빨리 압수수색 때려. 야, 미국에서 쿠팡 때려도 된다고 했어. 그리고 기자회견 딱 열어가지고, 자 형님들, 밴스도 동의했습니다. 네, 밴스도 동의했고요. 예, 대한민국에서 법을 지키지 않는 기업은 동맹국 기업이라도 우리가 두들겨 팰 겁니다. 주리를 털겠습니다. 딱 했는데 밴스가 갑자기 한국이 우리 미국 기업을, 한국 미국 기업 절대 건드리지 마라. <laughs> 아니 형님들, 만약에 진짜 진짜 이랬으면은 야, 김민석이 지금 화병 걸렸을 거야. <laughs> 진짜 밴스가 김민석이한테 동의해주고, 야 그래 조지아시 쿠팡이 나쁜 놈이네 그래놓고 김민석이가 기자회견 다 하고 나서 신나가지고 막 열심히 질러놨는데 갑자기 밴스가 한국 미친 거 아니야? 미국 감히 미국 기업을 건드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아, 나 이거 트럼프 대통령 때부터 이재명이 통수 칠 거 알고 통수의 민족이잖아, 좌파들이. 그래서 나는 만약에 진짜 이러지 않았을까 하는 의혹을 지금 계속 가지고 있거든. 아니, 왜냐면은 <laughs> 이재명도 그렇고 김민석도 그렇고 너무 확신에 차 있어, 애들이. 이거 통수 이거 한번 맞들이면 이거 못 끊거든. <laughs> 이거 중독성 존나 강해. 나는 그래, 혹시 미국이 뭐 그런 방법을 썼겠냐? 어쨌든 이제 미국이 쿠팡이라고 콕 찍어서 이제 이야기하고 이재명과 재경부 장관 그리고 대한민국 국회를 콕콕 찍었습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존나 위험 신호입니다. 지금 관세 협상 위반에 대해서 빨리 돈 내라고 이재명과 대한민국 대통령 앞으로 그리고 재경부 장관 앞으로 메일이 갔습니다. 그런데 스팸 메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휴지통에 버린 건지 그 이유는 모르겠으나 미국은 보냈는데 한국은 못 받았다? 자, 둘 중에 한 놈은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은 지금 명분 만들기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무슨 명분? 슈퍼 301조에 대한 명분 만들기에 들어갔습니다. 그 슈퍼 301조 명분 만들기에 쿠팡이 트리거가 될 겁니다. 라고 제가 벌써 한 달 전부터 떠들었죠. 쿠팡 사건 터지고 나서 제가 떠들기 시작했어요. 결국 301조까지 가는 겁니까? 어?
아, 이거 재밌네. 아니 그런데 자, 형님들, 최측근 원조 친명 아닌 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 인사도 실용적이고 이재명 스타일이다. 누가? 강훈식. 그렇게 해서 대통령 비서실장을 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관세 협상에 강훈식이가 따라갔죠. 그리고 대한민국 언론들이, 자, 형님들 보세요. 지령 내려왔다 했죠, 제가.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이거 지령이라고, 지령. 자, 한미 비서실장 핫라인 구축 위해 강훈식 이례적 동행. 자, 여기 공통적 단어가 뭡니까? 핫라인입니다. 핫라인. 핫라인을 구축한다. 이게 지령이었어요. 그때 당시 모든 언론들이 핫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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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이렇게 썼어요. 강훈식을 쳐빨았죠. 이렇게 핫라인 구축했다며. 야, 언제 강훈식이가 핫라인 구축한다 그랬어? 거짓말 하지 마. 여기 있네 이 새끼야. 어? 자, 서울신문 8월 27일 보도입니다. 미국으로 날아간 강훈식 백악관 비서실장과 핫라인 만들었다. 언제? 2025년 8월 27일. 이렇게 핫라인을 만들어 놓고 SNS로, 트위터로, 트루스 소셜로 연락받았냐? 아, 이야기를 했어야지 그럼. 니네가 말한 핫라인이 팔로워였냐? 서로 구독해준 거야. 아, 그래서 SNS로. 오, 아, 그 핫라인이었어? 아, 난 또 무슨 뭐 전화기로 바로 직통전화 뭐 이런 거 그런 건 줄 알았지. 아, 팔로우 한 거야? 아, 서로 구독해 준 거야? 아, 진작 이야기하지 몰랐지. 아, 요즘은 핫라인이 SNS로 이렇게 서로 구독해주고 하는 게 핫라인이야? 몰랐어. 야, 핫라인을 SNS로 구독해서 한 거냐? 어? 조선일보도 보도했어. 아니라고 이제 너네들 말 못하지. 강훈식 수지 와일스 미 비서실장과 핫라인 가동 만들었다며. 아, 그럼 뭐 핫라인 고장난 거야 지금? 핫라인 만들었다며 이 새끼들아. 형님들, 내가 왜 언론들이 더 나쁘다고 하는지 이제 아시겠죠? 이 새끼들 지령받고 그냥 악망문 쓰고 있는 거야 이 새끼들. 이 봐봐. 어? 핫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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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합, 한겨레, JTBC, 조선, 서울, 경향. 한미정상회담 비서실장 핫라인 가동, 회담 직전 오해 해소, 메신저 역할도.
왜 안 하냐? 어? 아니 왜 안 해, 한 라인? 아, 너무 뜨거워서. 아, 너무, 너무 뜨거워서 라인이 녹아버린 거야. 어? 아, 영하로 떨어져야 통화가 가능해. 아이고, 일찍 형님들, 이거 어떻게 실드 칠 거야? 어? 한 라인도 구라였어, 구라. 어? 그래서 너네들이 인버스를 샀구나. 너네들도 알고 있는 거야. 민주당, 이재명 주둥아리만 열면 구라라는 거. 그런데 있잖아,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아. 이재명도 1년에 두 번은 맞단 말이야. 그중 하나가 <laughs> 코스피 5천이야. <laughs> 그래서 될 놈, 안 될 놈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안 될 놈은 뭘 해도 안 되는 거야. 어? 이번에 이 불장에서 돈 꼬라박은 형님들, 아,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놈인갑다 하고 현실을 직시하세요. 아, 나 진짜 개웃기네. 나 진짜. <laughs> 아니.